섹션 1. 오른발 사이드, 왼발 투게더, 오른발 포워드 셔플, 왼발 사이드, 오른발 투게더, 왼발 백 셔플, 카운트, 1, 2, 3&4, 5, 6, 7&8 섹션 2. 오른발 백 다이나고날, 왼발 터치 왼발 보드 다이나고 날 오른발 터치 오른발 보드 스텝 코러텀 왼쪽으로 피버텀 오른발 보드 스텝 코러텀 피버텀 카운트 one two three four five t i three 오른발 크로스락 리커버 사이드 샤프플 왼발 크로스락 리커버 사이드 셔플 카운트 1 2 3앤4 5 6 7앤 에이 섹션 4 오른발 크로스 왼발 사이드 터치 왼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터치 오른발 크로스 왼발 코로턴 오른발 사이드 왼발 포드 스텝 카운트 1, 2, 3, 4, 5, 6, 7, 8홉시 방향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2, 2 1, 2, 3, 4, 5 5 6 7 A 섹션 3 1 2 3 m 4 5 6 7 n A 섹션 4 1 2 3 4 5 6 7 A 6시 방향 섹션 1 1 2 3 m 4 5 6 7 n A Section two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A. Section three one two three M four five six seven A. Section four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A. C C BANG y Section one one two.

오른발 피버턴, 오른발 피버턴. Thank you. 감사합니다.